충남 쪽에 호우가 쏟아지면서 당진에서는 하천이 범람해 인근 주민들에게 긴급 대피.
주민들에게 당진초등학교와 국민체육센터로 긴급 범람이 우려된다면서 봉생리와 모평리 등 네 개 마을 주민들에게 인근 마을회관으로 대피하라는.
지난 칠월 기록적인 폭우가 당진시 정미면 일대를 덮쳤습니다. 특히 도로와 다리가 무너지고 통행이 끊긴 곳이 다수 확인됐습니다. 그로부터 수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수해 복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천의초등학교 앞 도로입니다. 도로가 바로 옆 둑으로 그대로 흘러내려 아찔하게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이 길을 매일 지나는데 반대쪽에 차가 오면 아찔하게 서 있어야 해요. 길이 조금씩 더 무너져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 학교 앞이라 아이들 통행에도 위험해 보여요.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앞이라 빠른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곳 이외에도 정미면 일대에는 수해를 입은 곳이 많습니다. 이곳은 모평교입니다. 대운산리 모평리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던 이 길목은 폭우 직후 붕괴되었지만 아직 복구를 위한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시설계 용역 입찰해서 개찰이 십구 일 날 됐고요. 업체 선정되면 실시설계를 내년 상반기까지 설계 추진하고요. 육 개월 정도. 그 이후에 착공 들어갑니다. 거기는 설계 완료돼서 요번 달 내 발주 및 계약 될 것 같습니다. 편성은 다 됐고 설계 마무리 단계고요. 모평교만 교량이 커서 절차가 있거든요. 피큐를 제한심사를 받아서 낙찰업체를 선정해야 돼서 좀 그것만 늦어지고 나머지는 설계 다 마무리 단계여서 상반기 내년 사월까지는 다 마무리 될 겁니다.
지난 여름 수해로 입은 피해는 아직도 복구 중입니다. 복구가 지연되면서 주민들의 불편은 누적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번 기회를 통해 더 안전하고 튼튼한 지역사회로 거듭나길 바라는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당진시에서는 튼튼하고 안전한 복구를 위해 느리지만 꼼꼼하게 행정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유실된 도로나 다리에 접근하지 않도록 명확한 안내와 통제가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주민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도로와 다리를 하루빨리 되찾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